미 언론에 따르면 우리 지하 벙커가 도감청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사안 잠깐 짚어보겠습니다. 민주당 김병주 의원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병주입니다.
자, 의원님이 용산 이전 발표될 때부터 이 벙커의 보안망들 이게 그냥 준비 없이 그렇게 급하게 옮겼다가 큰일 난다 이런 말씀 하셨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여러 차례 그런 말씀 하셨는데 지금 언론 보도, 그러니까 미국 언론 보도에 따르면 NSC 회의 내용이 나갔다는 거니까 그럼 이거 지하 벙커가 털린 거 아닙니까?
네, 그렇게 봐야 되겠죠. 네. 아주 이것은, 네, 이것은 아주 극대형 보안사고라고 보여집니다.
이러면은 예, 대형 사고 아닙니까? 예.
네.
대통령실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나라 사례를 검토해서 협력적으로 이야기 나눠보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거든요. 이게 맞는 태도입니까?
아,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이것은 강력히, 이것은 우리가 미국이 아무리 동맹국이라도 주권 침해입니다. 침대한 주권 침해이기 때문에 강력히 대응을 정부 차원에서는 해야 되겠죠. 그래서 강력히 여기에 대해서 먼저 진상조사와 또 재발 방지 또 여러 가지 아주 강하게 대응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처럼 뭐 논의해 보겠다 수준으로는 안 되는 것이죠.
그거는 미국에 대한 대응이고 이 NSC 시스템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되면?
지금 사실 대통령실은 NSC와 또 대통령실 건물 그 자체가 저는 두 가지 큰 문제가 있다고 봐요. 먼저 하나는 그 대통령실 바로 담벽 옆에 아직도 미군 기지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거기 미군 기지가 100m 가까이 외국군 기지가 있고 거긴 치외법권 지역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것은 도감청할 수 있는 아주 최적의 조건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옛날 왜 우리 집에 문종이 창호지를 바르고 사용했던 적이 있잖아요.
네.
그런 문종이 바로 옆에 앉아 있으면 방 안의 소리가 다 들리지 않습니까? 그 문 밖에 있으면은.
예, 예.
그런 형국이 첫 번째 가장 큰 문제고요. 두 번째는 대통령실이 졸속으로 용산으로 이전하면서 그 국방부 건물로 들어갔지 않습니까?
예.
그때 한 두 달 정도 급조로 리모델링을 해서 들어갔는데 그런 과정에서 제대로 된 보안 조치를 못한 것이죠.
예.
특히 NSC 건물이라든가 또 대통령실 거기에는 창문 쪽은 창은 이제 도감청 필름을 발라서 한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벽면 같은 데도 그런 걸 해야 되는데 벽은 구조적으로 그렇게 할 수가 없고요.
예.
장기간에는. 그다음에 NSC가 지하실에 있는데 거기는 유선이 수많은 수십 개의 유선가 들어가고 장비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런 것도 보안 조치가 제대로 됐는지가 의문이죠. 사실 미국은 예를 들어서 NSC와 같은 비밀 건물 같은 데는 한국에서 그걸 스킵 시설이라고 합니다. 그런 거를 만들 때는 자재도 우리 한국 자재를 안 써요. 미 본토에서 갖고 옵니다. 왜 자재 속에도 그런 숨겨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한 2, 3년 걸립니다. 스킵 시설을 만드는데. 그렇게 치밀하게 하는데 두 달 동안 이내로 졸속으로 하다 보니까 그런 보안 조치가 제대로 안 됐을 확률이 많죠. 그래서 제가 작년부터 계속 문제 제기를 했는데 이번에 그런 것들이 현실화되고 미국에서 나왔던 언론에서 나왔던 우크라이나와 관련 정보는 저는 빙상의 일각이라고 봅니다.
그렇죠.
부처님 손바닥 안에 손오공이 있듯이 다 대통령실에 이런 것들이 도감청 될 확률이 많은 거죠. 이것은 큰 국가 안보에 구멍이 난 겁니다.
자, 그래서 그때 뭐라고 했었냐면 지금 이렇게 급하게 이전할 일이 아니고 정용산으로 집무실을 옮길 거라면 NSC 회의라도 청와대 지하 벙커를 이용해라. 지금 말씀하신 그 보안이 완전히 될 때까지 그런 얘기 있었는데 지금이라도 거기 가서 회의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그렇죠. 지금 이거를 다시 보완하려면은 대대적인 공사를 해야 되고 그럼 업무가 마비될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지금 그런 응급조치라도 해야 될 사항인 거죠. 네.
안 그러면 회의할 때마다 그냥 고스란히 미국으로 넘어가는 거잖아요. 지금 상황을 보니까.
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럴 수가 있죠.
그리고 그 공사는 어떤 업체에서 했는지도 지금 따져봐야 될 일인 것 같아요.
네.
다시. 예.
그렇습니다. 그때 공사 기간이 짧고 하다 보니까 또 보안시설이고 하다 보니까 제가 알기로는 수의계약을 주로 했었고 수의계약을 했으면 어떤 진짜로 투명한 업체하고 수의계약해서 그 공사하는 그 노동자들 근로자들 들어갈 때 다 원래는 신원조회를 하고 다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신원조회 하는데도 한두 달 걸리는데 그런 것들은 생략되고 제가 알기로는 서약서 같은 걸 쓰고 이렇게 급조로 모든 것이 이루어진 거죠.
아, 서약서 정도.
예, 그렇게 그 당시 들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발생한 것이죠. 네.
이게 이제 앞으로 4년 동안 계속 거기를 써야 되는데 이 상태로 거기를 어떻게 씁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참 이것은 큰 문제입니다. 이렇게 졸속으로 이렇게 국가 컨트롤 타워, 안보의 컨트롤 타워 이런 것들을 이렇게 졸속으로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예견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됐기 때문에 윤석열 정부는 여기에 대한 큰 책임이 있고 이것을 대대적으로 보완을 하지 않으면은 계속 이런 보안에 큰 구멍이 날 확률이 많은 겁니다.
알겠습니다. 요 사안은 이제 의원님 좀 알아보시고요.
네.
예.
네.
이 사안이 도대체 그 계약이 어떻게 됐고 어떤 업체가 했고 하는 사안도 따져봐야 될 일인 것 같고 그러면 이대로 계속 거기서 회의할 수 없으니 그 다음 단계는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하루 이틀 이내에 다시 한번 연결하겠습니다.
네.
그 사이에 아마 새로운 사실들이 나올 것 같으니까.
예, 예. 저도 자료 요구도 하고 파악을 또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병주 의원이었습니다.